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삼성SDI고요. 현재 시간 1월 9일입니다. 11시 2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삼성SDI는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2차 전지 배터리를 제조하고 있죠. 그리고 이 배터리에는 현재 각형, 파우치, 원통이라고 해가지고 세 가지의 유형이 존재합니다. 여기서 삼성SDI가 만드는 것은 바로 각형 쪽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삼성SDI에 대해 가지고 더 자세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현재 저희가 또한 무료 추천주를 드리고 있는데요. 받아가실 분들 010-8298-7761 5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저희는 어제 바로 이 SKC 드렸죠. 드렸고 1월 8일입니다. 오늘 9일날 어떻습니까? 14% 급등이 나오고 있더라라고 하는 사실이죠. 제가 이거 더 갖고 가야 된다 그 이야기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16%, 17%까지 급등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만큼 저희가 이런 것들을 잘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요. 저희 추천주 꼭 받아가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무료라니까요. 무료. 속고만 사신 거 아니잖아요. 무료고 어떤 건지나 보기만 보자. 안 사도 되니까 보기만 보세요. 자신 있다 이거요. 자, 그리고 여기 말씀드렸던 한미반도체 어때요? 14% 급등했죠. 그리고 이거 이제 어제였죠. 그리고 대주전자재료 어떻습니까? 6% 넘는 수익률 얻어놨습니다. 6일날 말씀드렸던 코스모화 다음날 10% 급등했죠. 그만큼 저희가 이런 것들 잘한다니까요. 현대로템 어때요? 5% 수익률 갖고 왔죠. 자, 이수스페셜티 케미컬 어때요? 3일 만에 8%의 수익률을 가지고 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GST 어때요? 4.3%의 수익률 가지고 왔죠. 대보마그네틱 어떻습니까? 당일 매수 당일 매도 5.5%의 수익률을 가지고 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12월 30일 날 말씀드렸는데 다음날 상한가 갔어요. 여기 이제 번호 안 보내신 분들은 이것도 놓쳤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 다음에 SOS랩 24일 날 크리스마스 선물 드린다 그랬죠. 정확하게 맞아 들어갔습니다. 26일 날 바로 매도했습니다. 이틀 만에 10% 이상의 수익이 또 나왔잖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죠. 켐트로스 어때요? 말씀드리고 나서 3일 뒤에 급등했잖아요. 보이시죠? 자, 22일 날 일요일이라고 분명히 날짜 지켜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어때요? 23일 날. 상한가 갔어요. 상한가. 이거 조작 아니냐? 조작 아닙니다. 유튜브에서 삼천당제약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제 유튜브에서요. 마음 AI 이틀 만에 6% 갔고요. 덱스트 8% 갔죠. 그리고 DS단석 이틀 만에 7.5%, 신성델타테크 이틀 만에 12% 났습니다. 그만큼 저희가 이런 것들을 잘하고 있다. 유튜브로서 뭐예요? 이미 다음날 상한가 갈 종목 두 개를 알려줬다. 급등할 종목 어제 또 알려줬다. 그럼 내일 올라갈 종목 뭐냐? 궁금할 거 아니에요. 내일 올라갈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010-8298-7761 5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거 안 받아가시면 상당하게 후회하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2025년에 매집할 종목까지 알려드리니까 요런 것들까지 받아가셔라. 그 말씀 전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삼성 SDI에 대한 이야기 좀 해봅시다. 삼성 SDI인데요. 각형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현재 2차전지 종목들 오늘은 좀 전체적으로 쉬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장이 그렇게 좋은 시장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락하는 종목들의 수가 훨씬 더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이죠. 어제 이제 미국장이 혼조세로 마감이 되었고요. 어제 반도체 종목들이 조정을 좀 받았죠. 여기 보시면 코스피가 상승이긴 한데 힘이 약해요. 코스닥은 오히려 하락입니다. 하락하는 종목들의 수가 2배 이상 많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시장이 오늘 그렇게 좋은 시장은 아닙니다. 그냥 쉬어가는 시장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삼성 SDI를 포함해서 2차전지 종목들은 쉬어간다라고 보면 되겠죠. 하지만 요 2차전지 종목들은요, 반드시 뭐예요? 올해 보유를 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올해 주가가 회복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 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시점이 언제냐? 트럼프가 인수를 받고 나서 IRA에 대한 결정이 나왔을 때, 그때 올라가게 되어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닝쇼크가 나왔었던 삼성전자가 이 무거운 이 종목이 3% 이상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왜 상승이 나왔까요? 이 어닝쇼크인 거, 쇼크인 거 누구든지 다 알고 있었다. 첫 번째. 두 번째 뭐가 있습니까? 이미 주가에 선반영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면 삼성 SDI를 한번 보자고요. 삼성 SDI 어때요? 이미 안 좋은 악재는, 안 좋은 이야기는 주가에 이 정도면 충분하게 반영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 SDI의 주가가 비록 많이 빠졌지만 그래도 뭐예요? 끝까지 보유를 하면서 버티셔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미국의 IRA 폐지한다라고 이렇게 나왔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게 진짜 심각한 악재로 작용이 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 이미 우리 주가는 선반영이 되었고 미국과는 다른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게 세 달, 네 달이 넘어버렸죠. 미국장이 아무리 좋아도 국내장 다 망했죠. 안 좋습니다. 그런데 어제 같은 경우에 어땠어요? 그저께 미국장이 좋지 않았음에도 어제 상당히 선방했습니다. 주가 오히려 올라갔어요. 반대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이 2차 전지도 마찬가지다. 지금 2차 전지에 호재가 나올 게 있습니까? 그렇게 많이 없어요. 그나마 호재로 볼 수 있는 부분은 올해 유럽에서 탄소 배출권 올라간다. 탄소 배출권의 규제가 올라간다라는 점. 요거. 그 다음에 노르웨이에서 뭐가 있습니까? 내연기관차 생산 안 하겠다라는 점. 요거 호재죠. 그 다음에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뭐라고 하죠? IRA 폐기되어도 우리는 돈 지급하겠다. 연방정부 차원이다. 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트럼프가 이제 취임식을 할 거고요. IRA는 사실상 폐지가 불가능하다라고 봅니다. 왜냐? 상원에서 8명 모자라고요. 솔직하게. 하원에서도 뭐요? 수혜받는 지역이 공화당 출신 의원 지역입니다. 여기서 반대 나오면 IRA 폐지를 못합니다. 더군다나 이 미국 쪽에서 첨단 세액공제는 그대로 둘 가능성이 있다. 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거기다가 이 트럼프 관세 때문에 물가가 굉장히 급격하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하면서 경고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그래서 트럼프가 바보가 아니라면 물가가 굉장히 높아지는 것을 이거를 아예 무시하고 오로지 그냥 관세를 굉장히 많이 두드려 놓거나 또는 첨단 세액공제를 폐지하거나 전기차를 아예 죽여버리거나 이렇게까지는 안 할 거다. 극장적으로 저는 그렇게 조금 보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악재는 주가에 반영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오를 일만 저는 남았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역시나 IRA가 유지가 되느냐 폐지가 되느냐, 이게 빨리 결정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불확실성이라는 게 없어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없어진다에 배팅이 들어갔었고 그 결과 주가는 이미 내려갔습니다. 거기다가 우리는 정치적으로 좋지 못했죠. 왜? 윤석열이가 뭐 했습니까? 비상계엄령 선포했잖아요. 물론 해제하긴 했지만 윤석열이 때문에 주가가 빠진 게 맞습니다. 그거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죠. 팩트죠. 윤석열이가 가만히 있었으면 주가가 빠졌을까요?
안 빠졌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좀 보고 있는 입장이라 정치적으로도 좋지 못했고 11월, 12월, 2월달 트럼프 당선될 때부터 2차 전지는 이미 빠졌다. 트럼프 리스크는 이 정도면 됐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입장입니다. 지금은 반드시 보유하십시오. 지금은 힘들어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면 아, 2차 전지를 그래도 보유했어야 되는 게 맞았네. 이런 아마 말이 충분히 저는 나오지 않겠느냐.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삼성 SDI에 대해 가지고요, 계속해서 보유 의견 드리고 현재 구간은 횡보를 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좀 가지고 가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급등주 무료로 드리니까요. 010-8298-7761 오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이거 늦게 보내면 늦게 보낼수록 손해입니다. 여러분들은 어제 뭐예요? 문자를 보내지 않아서 SKC 이 종목을 놓쳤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거 받아가실 분들, 이런 거 받아가실 분들 연락 주셔라. 물론 여기서 힌트를 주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거 열심히 봅니까? 안 보잖아요. 알려줘야 본단 말이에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거 받아가실 분들 연락 주셔라. 이것뿐만이 아니죠. 한미반도체 영상 내용 적중했잖아요. 급등해버렸잖아. 자, 코스모화학 적중했잖아. 맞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다음날 상한가 갔잖아. 맞잖아요, 여러분들. 제 말 틀렸습니까? 틀린 거 없잖아요. 삼청당제약 22일입니다. 22일. 다음날 상한가 갔다고요. 이런 것들을 드리고 있는데 왜 안 받아가시냐. 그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따라서 요거 받아가실 분들 010-8298-7761 5번이라고 문자 주셔라. 그 말씀 전해드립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급등주 매매는 저희와 협업 맺은 곳에서 나가니까 참고하시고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